와, 사랑하는 양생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어우, 요즘 더워가지고 진짜 죽어버리기 일보 직전인데요. 왜 이렇게 더운 거야? 햇빛아 날 피해가려. 이럴 땐 공포 스릴러 애니메이션이 없다면 정말 이제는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다뤘던 반전 치유물 영상에 이어 미처 다루지 못한 뒤통수 제대로 후려치는 쌉 레전드 멘붕물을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까 하는데요. 오사케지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항상 웃음이 끊이지 않는 이곳은 그레이스필드 하우스 고아원. 다섯 살부터 열한 살까지 피부색도 머리색도 나이도 다 다르지만 이 아이들은 상냥하고 다정한 마마 아래서 씩씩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마냥 행복해 보이는 이 고아원은 어딘가 좀 섬뜩한 분위기가 나는데요. 아이들 목에는 마치 가축처럼 숫자가 새겨져 있고 실험체처럼 모두 같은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오늘은 코니라는 아이가 새로운 부모님을 만나 고아원을 떠나게 되는 날, 아이들은 가족 같은 코니를 떠나보내는 게 슬펐지만 새로운 가족을 만나 행복하리라 모두 함께 축하해주는데요. 그렇게 마마는 코니의 손을 잡고 마중을 나가는데 고아원에서 연장자인 엠마는 코니가 아끼던 인형을 두고 간 것을 발견하곤 인형을 전해주기 위해 노먼과 함께 코니와 마마의 뒤를 쫓아갑니다. 마마는 항상 아이들에게 문으로 절대 가선 안 된다고 말했지만 엠마와 노먼은 이날만큼은 마마와의 약속을 어기고 문으로 향하게 되죠. 그렇게 도착한 문, 거기엔 태어나 처음 보는 트럭 한 대가 서 있었고 트럭 안 짐칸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자 그곳에는 싸늘한 시체로 변해버린 코니가 있었죠. 네, 사실 그레이스필드 하우스는 식인을 하는 괴물들에게 식량을 조달하기 위한 말 그대로 인간 농장이었던 것인데요. 상냥한 줄 알았던 마마가 아이들을 키워 괴물에게 조달하고 있었죠. 자신들이 괴물에게 먹히기 위해 태어났다는 사실을 알게 된 노먼과 엠마, 이제 이 둘은 아이들과 함께 이 지옥 같은 고아원을 탈출할 계획을 세웁니다. 과연 그레이스필드 하우스에서 아이들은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요? 일 화부터 반전을 세게 때려버리는 약속의 네버랜드는 마마의 눈을 피해 고아원을 탈출한다는 치열한 두뇌 싸움을 그리고 있는 작품입니다. 따뜻한 분위기로 시작한 초반과는 다르게 섬뜩한 음악들과 더불어 숨막히는 두뇌전이 정말 기가 막혔던 작품인데요. 비록 이기는 개 쌉 존망해버렸지만 진짜 일 기만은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서스펜스 미스테리 장르의 치유물을 좋아하시는 양생이분들께 The Promised Neverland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아, 발음 오졌다. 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밝혀지지 않은 미스테리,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지 모르는 깊고 거대한 구멍 어비스. 어비스에는 기묘하고 기괴한 생물들이 살고 있으며 현재 인류로서는 만들어낼 수 없는 귀중한 유물들이 잠들어 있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은 이 신비로운 어비스에 매료당했고 하나둘 어비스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어비스에 도전하는 모험가들이 많이 생겨나자 탕굴가라는 이름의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게 되는데요. 사실 어비스는 굉장히 위험한 구멍입니다. 내려가는 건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지만 다시 올라오려고 하면 상승부하라는 부작용이 생겨 신체에 다양한 병이나 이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어비스의 구멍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상승부하도 커져서 살아 돌아오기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탕굴가들이 어비스에서 탐험을 마치고 유물들을 가지고 나오게 되면 모든 사람들에게 환호를 받으며 동경받는 탕굴가가 되죠. 이 어비스 자락에 만들어진 마을 오스에 사는 소녀 리코는 탕굴가인 어머니를 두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전설적인 탕굴가이며 현재 모험을 떠나 연락이 두절된 상태이죠. 리코는 어머니와 같은 멋진 탕굴가가 될 것을 꿈꾸며 여행의 준비를 마치고 어비스로 향하게 되는데요. 여기까지만 보면 뭐야, 성장물인가 싶으시죠? 모험 도중 리코는 중간에 레그라는 로봇을 만나게 오러버 레스 로라 어머니를 찾아 어비스의 끝자락으로 향하게 되는데 이 과정이 진짜 눈뜨고 보기 힘들 정도로 잔혹합니다. 작고 귀여운 포근한 그림체와 동화 같은 작화와는 반대로 온몸에선 피가 쏟아지고 상승부하로 인해 변해버린 생물들이 나오는 등등 내용이 상당히 자극적이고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라는 미스터리적인 요소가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작품입니다. 세계관도 쌉 오지고 미친 오에스티와 더불어 몰입도도 그냥 미쳤습니다. 아니 이거 보고 있으면 아들이 밥 먹어! 어느새 저녁시간이 되어버렸어요. 리코가 가면 갈수록 상처를 입고 각종 미친 사연들을 가진 캐릭터를 만나는데 와 진짜 멘탈이 완전히 그냥 믹서기로 그냥 어 갈리더라고요. 진짜 한 번 보면 멈출 수 없는 띵작 중에 띵작이니까요. 내가 멘탈이 좀 세다, 흥미로운 설정의 잔혹동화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메이드 인 어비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마츠자카 사토라는 어린 소녀가 있습니다. 사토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잃고 친척 아주머니에게 길러지게 되죠. 유일한 보호자인 친척 아주머니는 성욕이든 폭력이든 그것도 마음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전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자신만의 사상을 사토에게 주입시킵니다. 그리곤 자신이 욕망의 배출구가 되어주는 것이 사랑을 베푸는 것이라는 정신나간 소리를 하는데요. 그렇게 비정상적인 세뇌로 인해 진정한 사랑에 대해 모른 채 고등학생이 되어버린 사토. 예쁜 외모, 상냥한 성격으로 주위에서 인기도 많고 많은 사람들이 의지하는 씹 인싸로 자랐지만 사실 사랑을 알기 위해 이런저런 남자를 만나며 아니다 싶으면 금방 남자를 갈아치우는 해픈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에 대해 의문점을 가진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토는 어느 날 길에서 한 소녀와 마주치게 되는데요. 이 아이의 이름은 코베 시오. 시오를 자기 집으로 들이고 이후 정신나간 생활이 시작됩니다. 해피 슈가 라이프는 사토와 시오의 병적인 사랑을 그린 얀데레 스릴러 애니메이션입니다. 귀여운 그림체와 대놓고 화사한 연출을 보여주면서 단순한 일상 힐링물 같은 탈을 쓰고 있지만 그 실상은 정반대인데요. 사토는 시오와 함께하는 일상을 지키기 위해 살인, 납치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시오는 그런 사토와 지내면서 사실상 인질이 된 상황이지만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동조하고 감화되는 현상인 스톡홀름 증후군을 겪게 됩니다. 굉장히 기묘하고 소름돋는 작품이죠. 세뇌가 얼마나 무서운지, 사람이 어디까지 잔인해질 수 있는지를 제대로 각인시켜준 섬뜩한 애니였습니다. 하나자와 카나 성우님의 얀데레 연기도 굉장히 일품이라서 매화 손에 땀을 쥐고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잔혹한 범죄 스릴러 얀데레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해피 슈가 라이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사립 메구리가오카 고등학교에는 학교생활부라는 부가 존재합니다. 학교생활부는 교내 합숙을 통해 수업만으로는 접할 수 없는 학교의 다양한 시설들을 체험하고 다양한 부서와의 친목을 목표로 하는 아주 특별한 동아리죠. 밝은 성격의 부원 유키는 오늘도 수업을 마치고 활기차게 부실로 돌아오는데요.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숙제를 해야 하는데 가방이 없었죠. 유키는 깜빡하고 가방을 교실에 두고 온 것을 기억해내고 다시 교실로 향하게 되는데 그런 유키의 뒤를 따라온 또 다른 부원 미키. 미키마우스는 어째서인지 유키를 안쓰러운 눈으로 쳐다봅니다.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매일같이 즐겁게 수업을 들으며 행복해하는 유키. 하지만 이것은 모두 다 현실이 아닙니다.
先輩、どうしたの？
아무것도 없는 텅 빈 피투성이의 교실에서 혼자 떠들고 있는 유키. 네, 유키는 피티에스디로 인한 정신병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전 세계적으로 좀비 사태가 일어나고 반 친구들이 모두 몰살당하는 사고가 일어났기 때문에 유키는 정신적으로 버티지 못한 것이죠. 학교에 등교하는 것도 수업을 듣는 것도 다 유키의 망상이었던 것입니다. 학교 생활은 정신병에 걸린 유키에게 맞춰주기 위해 학교생활부를 만들어 좀비와 맞서는 소녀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반전을 제대로 보여주는 소름 끼치는 섬뜩한 연출들과 중간중간 나오는 오르골 오에스티는 소름이 안 돋을 수가 없는데요. 닭살 돋아가지고 거의 닭이 돼버렸습니다.
꽃기요.
진짜 보면서 지려버렸는데요. 가면 갈수록 등장인물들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상당히 충격적인 전개가 이어지는데 좀비 아포칼립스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연출력과 떡밥 회수가 진짜 지려버리는 일품 작품입니다. 유키야, 우리 꽃길만 걷자. 그런데 너 표정 너무 무섭다. 나 그냥 집 갈래. 자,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의 뒤통수를 그냥 휘갈겨버렸던 희대의 사기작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는 주인공 마도카가 의문의 목소리에 이끌려 우연히 마법소녀가 되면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왜 이토록 유명해졌는지는 뒤에 나옵니다. 지금까지 마법소녀물과는 다른 분위기에 기괴한 몬스터들과 애니메이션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 중요인물이 바로 그냥 목이 썰려 죽어버리는 굉장히 충격적인 전개를 보여줍니다. 요즘에는 마법소녀물 하면 다 반전을 가지고 꿈도 희망도 없는 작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겠지만 이때 당시만 해도 마법소녀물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샤방샤방하고 귀염 뽀짝한 항상 적을 멋지게 무찌르는 내용의 작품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런 충격적인 전개는 많은 사람들을 멘붕에 빠뜨렸는데요. 게다가 큐베 개새끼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이 마법소녀에 대한 충격적인 비밀까지 밝혀지면서 사람들은 더더욱 멘붕에 빠지게 됩니다. 마마마는 진짜 몇 년이 지나도 이렇게 회자될 정도로 개띵작이기 때문에 이 뒤에 내용은 스포를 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직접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진짜 보면 멘탈이 성치 못합니다. 잔혹한 설정들과 기괴한 작화 그리고 오에스티 암울한 분위기가 진짜 와, 이 사람들 작정하고 만들었구나 이런 말이 절로 나오는 작품이었어요. 지금 나오는 마법소녀물들은 다 이 작품에 영향을 받는 아류작인 셈이죠. 와, 진짜 큐베 얼굴은 다시 봐도 진짜 개새 사료를 안 주고 한 삼 일 동안 굶겨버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마법소녀물의 한 획을 그은 작품이기 때문에 진짜 꼭 한 번쯤은 시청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치유물에 대해 한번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치명적 유해물 어떠셨나요? 한번 try 해보실? 저는 대본 쓰면서도 멘탈이 다 갈려버렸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지 않은 여러분들의 멘탈을 갈아버린 치유물, 멘붕물은 또 어떤 것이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서 짧게 줄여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